반갑다, 산신령이다. 오늘은 훈련기지 공략 영상이다. 사실 뭐 원작이랑 비교하면 거의 목각인형 수준으로 업데이트되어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파티는 이렇게 했다 정도의 노하우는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다. 그럼 바로 시작하자. 산신령 생각의 훈련기지는 경공이 제일 중요하다. 여기서 잘못하면 오 분 정도 까먹고 시작하기 때문이지. 먼저 이 구간에서 점프를 잘해야 하는데 입구 가까이서 점프하면 입구 위쪽으로 경공 타버리니 거리 조절을 잘해야 한다. 여기서 실수하면 뒤에서 폭탄 날아오고 걍 끝이라고 볼 수 있다. 여기를 무난히 통과했다면 그 다음 주의해야 할 몬스터는 기공사인데 저 녀석의 첫 공격은 캐스팅이 있다. 오른쪽 벽으로 붙어서 헛방을 유도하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 다음은 멧돼지랑 잡몹 있는 구간인데 여기는 논스톱으로 컨테이너 박스로 뛰어주고 빠르게 건너편까지 활강해주는 게 좋다. 컨테이너 박스 위에 있다고 안심할 게 아닌 게 창벽 몬스터가 범위 돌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컨테이너 박스 위에 있어도 쳐맞을 수가 있다. 여기까지 했으면 뭐 끝났다고 볼 수 있다. 소환사가 경공이 짜증나는 편인데 이 개념을 숙지하고 있으면 소환사라도 잡몹 구간을 빠르게 스킵할 수 있다. 본격적으로 맹도가귀 공략을 알아보자. 알아보자고 말은 했는데 사실 뭐 크게 주의할 내용은 없다. 원거리 직업은 패턴에 맞을 일도 없어서 목각인형에 가깝고 말이지. 때문에 패턴을 이리저리 피하는 대응에 대한 공략보다는 합격 무공을 잘 분배해서 근거리 직업의 딜타임을 확보하는 것이 이번 공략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다. 우리 파티 같은 경우는 기절과 다운을 번갈아 사용하는 것으로 딜타임을 확보했다. 공팟에서는 이런 조율이 귀찮지만 귀찮음을 극복했을 때 쉽고 빠르게 공략할 수 있다. 다음은 특수 패턴이다. 에이치피가 팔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맹도가귀가 가장 먼 파티원에게 가래침을 뱉는다. 가래침은 무빙으로 쉽게 뺄 수 있고 원거리 저항 무공으로도 처리할 수 있다. 가래침을 다 뱉고 나면 맹도가귀가 샤우팅을 하는데 첫 샤우팅을 저항하는 것이 중요하다. 저항에 실패하면 기절에 걸리니 건막이나 보호 민들레씨를 타이밍에 맞게 사용하자. 맹도가귀가 샤우팅을 마치면 맵에 깔려있던 맹독 흡충들이 깨어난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가래침을 뱉기 시작한다. 가래침은 앞에 했던 것처럼 무빙 또는 원거리 저항 무공으로 저항하면 되는데 문제는 맹독 흡충들이 우르르 몰려온다. 범위 무공으로 좁혀서 어그를 가져오는 게 중요하다. 여기서 대응이 늦으면 맹도가귀의 주변에서 흡충들이 난리를 친다. 맹도가귀에서 원거리 직업이 할 일은 독장판이 근거리 파티원들에게 안 닿게 하는 것. 그것이 핵심이다. 맹독 흡충을 갭해서 터트리거나 시간 지나면 알아서 터지니 드리블만 잘해주자 라고 말하면서 죽을 뻔했다. 독은 수돗물로 대응하면 편하다. 산신령은 안 죽기만 하면 된다는 주의라 대충 하는 편이다. 맹도가귀는 여기까지만 알아도 충분하다 볼 수 있겠다.
맹도가귀를 잡았으면 또 경공해야 한다. 이번 경공의 핵심은 소총수이다. 이 녀석이 오른쪽으로 어느 정도 이동했을 때 달리면 된다. 소총수의 캐스팅이 긴 편이라서 이것도 오른쪽 컨테이너에 적절하게 숨으면 안 맞는다. 그 다음은 쭉 날아가서 개구멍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벽에 붙어서 가면 매우 안전하게 보스방 입구까지 도착할 수 있다. 뭐 나만 알면 뭐하냐. 다들 저렇게 와서 망하는데 말이지. 마지막 정용기 공략이다. 얘는 진짜로 숙지할 게 없다. 이 영상을 보면 산신령은 시즈모드하고 제자리에서 움직이질 않는다. 그 정도로 목각인형이다. 주의할 점은 정용기가 얕보지 말라우라고 말한 후에 가장 먼 파티원에게 기절 장판을 쏜다. 이것만 잘 빼주면 문제없다. 이거는 원거리 중에서 삼붕이가 하는 게 좋다고 보는 게 민씨로 반격이 가능해서 포화를 쉽게 얻을 수 있다. 이번 공략은 여기까지다. 솔직히 경공 공략이 더 비중이 있었다고 볼 정도로 아재 전용으로 출시된 던전이다. 정용기나 해무진이나 공략의 핵심은 스펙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다. 공격력 팔백, 치치합 오천을 달성하고 주요 무공이 영웅이면 무난하게 클리어가 가능하다. 근데 뭐 영웅 무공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크크크 게임 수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다. 이만.